대적기도 2. 대적기도의 적용 원리. 2부. 개인적인 공격들에 대한 대적기도. 5. 슬픔을 대적하십시오. 슬픔은 흔히 경험할 수 있는 감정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슬픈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마음속에 그 느낌을 묻어두기도 하지만 눈물을 흘림으로써 그 감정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심리학자들은 대체로 눈물을 흘리는 것을 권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감정을 묻어두지 말고 그렇게 자신의 느낌을 표현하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일반적으로 눈물을 흘리는 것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집회에서 울면 은혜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목회자들은 자신이 설교를 할 때 성도들이 설교를 듣고 울면 좋아합니다. 아마 주님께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는 것은 다 좋은 것이라 생각해서 그런지도 모릅니다. 울고 나면 일시적으로 감정의 눌림이 해소되고 후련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 눈물은 치유의 도구로 인식됩니다. 하지만 그 근원이 별로 좋지 않은 눈물도 있습니다. 흘리면 흘릴수록 속에서 더 깊은 슬픔이 치밀어 올라오는 눈물도 있습니다. 주님께 기도하면서 한없이 울면서 하소연하는 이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묘하게도 이러한 것을 부러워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나는 침울한 눈물을 흘리는 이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기도할 때마다 울었습니다. 항상 눈물과 하소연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뒤끝은 개운하지 않았습니다. 어둡고 누추하고 눌려있는 느낌이었습니다. 목회 초기에 예배를 인도할 때 예배 중에 우는 자매들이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은혜를 받는 모양이다 라고 생각하고 내버려 두었지만 점차로 그러한 눈물이 어두움의 표현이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눈물은 신세 한탄이나 원망과 하소연이 포함되어 있는 눈물이었습니다. 그것은 악한 영을 끌어당기고 우리의 삶과 미래를 더 비극적으로 만들게 됩니다. 나는 그래서 그러한 눈물을 대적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곧 자매들 속에 있는 슬픔과 눌림의 기운이 사라지고 얼굴이 환하게 밝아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슬픔이나 눈물을 분별해야 합니다. 속에서 나온다고 그대로 내버려 두거나 감정에 휩쓸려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 감정의 주인이 되어야 하며 그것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마귀를 대적해야 할 때 울고 있는 이들을 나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것은 정말 한심스러운 일입니다. 악한 마귀는 믿는 백성들을 조롱하고 누르고 짓밟고 있는데 신자들은 그저 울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소연하면서 슬피 울고만 있는 것입니다. 부디 기억하십시오. 울고 하소연하는 것은 약자가 하는 것입니다. 눈물은 필요할 때가 있지만 아무나 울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구약시대가 아닙니다. 이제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무기를 가지고 있으며 마귀를 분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울고 슬퍼하는 시간에 마귀를 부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마귀를 박살나게 되면 울어야 할 일이 별로 없어집니다. 주님께 대한 감사와 감격의 눈물 외에는 말입니다. 슬픔은 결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감정에 빠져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 슬픔의 근원을 분별해야 합니다. 많은 슬픔과 눈물이 어두운 곳에서 옵니다. 우리는 자신의 감정에 그대로 휩쓸려 가지 말고 그 감정을 대적해야 합니다. 그 감정이 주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면 주의 이름으로 대적할 때 그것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악한 영들로부터 온 것이라면 그 슬픔은 대적할 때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나도 예전에 수시로 슬픔의 느낌에 잠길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을 깨닫고 주의 이름으로 대적하자 그러한 느낌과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이 웃고 삶을 즐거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슬픔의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분별하십시오. 그리고 악한 영들로부터 오는 것을 대적하십시오. 슬픔의 영도 외부나 환경을 통해서 들어오기도 하지만 대체로 속에서 잠재된 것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슬픔의 영도 역시 기질적인 원인에 의한 것도 있고 과거의 충격적인 상황에서 그 영이 들어와 자리를 잡음으로써 시작된 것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그것이 외부에서 들어온 슬픔이든 속에서 잠재된 것이 나오는 슬픔이든 건강하지 않고 어두운 감을 주는 슬픔은 대적해야 합니다. 그 슬픔의 기운은 영혼의 힘을 약화시키고 무기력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부디 꾸준하게 이 영들을 대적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마음을 차지하도록 허용하지 마십시오. 계속 투쟁하여 나갈 때 당신의 마음은 점점 더 밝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구원과 임재의 기쁨을 느끼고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천국은 슬픔과 눈물의 장소가 아니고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공간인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천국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나눔 중에서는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명령이 생각납니다. 우리가 기뻐할 때 감사하는 일들이 생기고 그리고 기뻐할 때 우리의 슬픔이 또한 떠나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샬롬.